자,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철저한 구별.
철저한 구별.
오늘은 여호수아서 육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철저한 구별이라는 우리 말씀을 상고하시면서 우리 자신들이 구별할 것이 무엇일까 이렇게 한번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여리고성을 점령해 가는데, 여리고성, 우리가 주님의 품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할 때에 우리 앞길을 막는 여리고성이 있는데 그게 곧 내 옛날의 자아가 된다. 그럼 내 자아라는 게, 내 욕심이라는 게, 정욕이라는 게, 요게 주님의 품 안으로 들어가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다. 그렇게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여리고성을 첫날에부터 여섯 날까지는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난 뒤 소리를 지르니까 이 성이 완전히 무너져 내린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성이 무너져 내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령해가지고 요 성을 이제 무너진 성 안에 들어가가지고 모든 것을 정리를 하는데, 첫 번째 보면은 요 생명 있는 것, 남녀 노유 우양 낙입, 요 사람과 인간, 그 다음에 짐승, 요 생명 있는 것은 전부 다 철저하게 진멸하라. 그저 성경대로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
우리가 지금 생각하면 아니 지금 갓 태어난 젖먹이가 뭔 죄가 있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해요. 아니 그리고 아니 양새끼가 무슨 놈의 죄가 있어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명 있는 것은 철저하게 진멸, 완전히 그냥 하나도 씨를 남겨두지 말고 아예 그냥 생명이 호흡한다는 것조차, 호흡한다는 것은 전부 다 완전히 없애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모든 것을 불태우는데, 불태우고 이 불 속으로 통과한 것, 불 속으로 통과한 것이 있는데 은, 금, 동철의 기구들, 이것은 다른 게 아니고 은금이나 동철은 타지를 않잖아요. 그런 것하고 그런 걸로 만든 쇠 기구들은 철저하게 구별해가지고 따라서 하나님의 곳간으로 하나님께 드려라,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곳간으로.
이거 제대로 구별하지 못하면은 하나님의 것이 내 것 되고, 이게 욕심 조금 부리다가 아간이 다음에 나옵니다마는 아간이 욕심 부리다가 자기 동족이 서른여섯 명인가 죽고 자기 집안이 몰살당해요. 구별을 해야 될 거 구별을 해야 되는데, 그 성경에 보니까 제사장의 십일조도 십일조에 받아가지고 사는 제사장도 그 제사장의 십일조를 구별해서 드려라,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우리 사모님 십일조 제대로 드리는지 모르고 있어요. 성경은 돈이 됐든지 뭐가 됐든지 간에 하나님의 곳간에 들어가야 될 것은 철저하게 구별을 하라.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
그리고 세 번째로는 모든 사람을 다 죽이지만은 붉은 줄을 매단, 창문에 붉은 줄을 매달고 그 집안에 들어있는 라합의 가족은 죽음에서, 재앙에서 철저하게 끌어내라.
아멘.
이것은 붉은 줄을 매단 그 창문 안에 있는 라합의 식구들, 여기는 개새끼도 있을 수 있고 송아지도 있을 수 있고 망아지도 있을 수 있어요. 여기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있는 것 때문에 우리의 주변에 사는 역사가 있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옛날에 우리나라 속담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독한 놈인가? 악한 놈 옆에 있다가 벼락 맞는다고. 저 사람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악한 사람이 옆에 있으니까 그 사람 때문에 이 사람이 죽어요. 같이 죽어요. 그러나 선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도 죽어야 될 텐데도 사는 경우가 있다면은 이 기생 라합 때문에 그 붉은 줄 안에 줄, 음, 붉은 줄을 매단 창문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가령 라합이 고양이 새끼를 키우고 있었다. 그거 죽였을까 안 죽였을까? 제 생각 같아서는 안 죽였을 것 같아요.
모든 생명은 다 죽이는데 라합이 함께 있는 붉은 줄 안에 요거 세 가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첫 번째로 죄악의 생명은 무슨 생명요?
죄악의 생명.
죄악의 생명은 철저히 진멸하라. 어떻게 보면은 잔인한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이제 태어나가지고 응애 응애 하거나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애, 이제 젖 먹고 아주 잠들어 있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천사의 얼굴처럼 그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애까지, 좀 더 강한 표현을 한다면 뱃속에 있는 아기까지도 다 죽이는, 철저하게 진멸하는, 이건 곧 무엇을 의미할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이 여리고성은 성벽이 엄청나게 높아 자기들의 힘으로 내가 이것을 했다. 우리를 무너뜨릴 자가 없다. 우리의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우리들의 것이다. 이게 곧 뭘 말하느냐 하면은 인간이 세우는 바벨탑과 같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리고성은 옛날에 세웠던 바벨탑과 같은 이런 하나님을 대적한 모든 것들은 요한계시록에서 와서 보면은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우리 인간의 수단과 방법과 모든 것은 하나님이 철저하게 무너뜨리신다. 그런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절대로 용납하시지 않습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만약에 여리고성의 백성과 생명 있는 것을 진멸시키지 못하고 남겨두면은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은 그것이 남겨진 자가 있다면은 원수가 된다. 나중에 가가지고 죄악의 씨앗을 남겨놓으면 그것이 우리를 망하게 만드는 원수가 된다. 그리고 이것이 점점 자라면서 우리를 고통 속에 빠지는 가시가 된다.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
죄악의 그림자가 남아있으면은 그것이 크면서 죄의 싹은 결국 사망으로 이르게 하는 원수가 되게 되고, 죄는 우리를 찌르는 가시가 되고, 그리고 이 죄는 우리를 부패시키는 타락의 원인이 된다. 타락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친-, 어, 보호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진멸하기를 원하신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누룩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누룩. 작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져가지고 모든 걸 다 푹싹 썩게 만들듯이 이 여리고성 안에 있는 잘못된 생명을 철저하게 진멸하지 아니하면은 결국은 너희들이 죽어. 네가 죽어. 네가 그것을 철저하게 제거하지 아니하면은 네가 죽기 때문에 네가 살려면은 모든 것을 누룩을 제거하라. 이해되시면 아멘.
아멘.
우리가 꼭 이 말씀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이 죄악의 생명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오염이 될까 봐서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내가 거기에 물들까 봐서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인정이 있다는 걸 인정, 사람은 누구나가 다 인정이 있어요. 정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이고 불쌍해. 어떻게 죽어? 갓나되게 저 이쁘게 웃고 있는 저놈을 죽여. 그렇게 말하는 요 인정, 요것마저도 저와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깨트릴 수 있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외부에서 오는 것도 이것도 막아야 되지만은 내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떤 이런 하나님하고 대적되는 부분이 있을진데 이것을 철저하게 깨트려 주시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꼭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직까지도 내 속에서 꿈틀거리는 인간의 어떤 욕망이 있어가지고 이것을 철저하게 진멸하지 못한다면은 결국 그것이 나를 망치게 되는 누룩이 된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 참 좋았는데 인정, 그걸 못 끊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자신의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 어떤 때는 그 조그마한 욕심 때문에 그걸 버리지 못해가지고 그거 붙잡고 안달복달하다가 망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시각에서 볼 때에 하나님이 나에게서 철저하게 진멸하기를 원하시는 것. 이게 우리가 단순하게 어, 여리고성에 있는 인간들, 짐승들, 그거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들이니까 다 죽여야 돼. 그래야 내가 살지. 맞아. 그러니까 죽이라고 하셨지. 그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오늘 내 자신 속에 하나님이 진멸하기를 원하시는 인간의 잘못된 속성, 이것을 우리는 철저하게 진멸할 수 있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인간의 조그마한 욕심 때문에, 인간의 얄팍한 어떤 감정이나 인정 때문에, 인간의 어떤 명예욕 때문에 이거 버리지 못하다가 결국 지나고 보면은 그때 그거 왜 그랬지? 아무것도 아닌데. 응? 지나고 보면은 아, 그때 그까짓 것 가지고 내가 왜 그랬을까? 어? 저도 어렸을 때 늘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만은 옛날 어렸을 때 딱지치기를 했어요. 딱지. 경상도 말로 떼기. 딱지치기를 하는데 그거 하나 가지고 동생하고 싸우기도 하고 친구들하고 싸우기도 하고, 아, 그까지 종이 지금 와서 생각하면서 야, 딱지치기 해가지고 저놈아 새끼하고 싸워 그러면은 뭐라고 그러게요? <laughs> 아이고 그까지 줘버려. 아이고 그까지 딱지 그거 뭐 하려고. 근데 그때 당시는 그것이 그렇게 싸워야 될 만큼 소중하게 여겨지는, 오늘 우리가 내 자신 속에 일어나고 있는 주님의 눈길 앞에 거슬리는 모든 것들은 철저하게 진멸하도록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시다. 주여 진멸하게 하옵소서.
주여 진멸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다 진멸하고 정결하게 나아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곳간에 드릴 것을 구별하라는 거예요.
어디에 드릴 것을?
곳간에
하나님의 곳간에, 하나님의 곳간에 드릴 것을 구별을 하는데, 이 하나님의 곳간에 드릴 것은 그냥 어 금덩어리니까 저거 가져가자 아니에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불을 통과해라. 따라서 하자. 불을 통과해라.
불을 통과하라.
이 말씀이 대단히 중요한 말씀인데 민수기 삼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성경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무릇 불에 견딜 만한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은 깨끗하여질 것이요. 불을 지날 만한 것. 그러니까 불타는 것은 하나님 앞에 열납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 보면은 무리가 여리고성을 점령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무리들이 여리고성을 전부 다 불질러 버려요. 아주 철저하게 불질러 가지고 여호수아가 말하기를 다시 여리고성을 건축하려는 자가 있다면 기초를 놓을 때 그 사람의 장자가 죽을 것이고 계속 쌓아나간다면 마지막 막내까지 죽을 것이다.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철저하게 무너뜨리는데 단순하게 무너뜨리는 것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고 불로서 완전히 정결하게 하는데 그 불 가운데 남아있는 은금 동철의 기구는 하나님에게 돌려드렸다. 믿어지시면 아멘.
아멘.
오늘 성도 여러분들과 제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지난 죄는 예수님의 피로 정결함을 받고 죄 짓게 만드는 악의 요소는 성령의 불길로 태우고 정결한 심령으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말씀을 보게 되면은 성경 그렇게 말씀을 해요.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불붙는 유리바다 건너가서 주님의 보좌 앞에 찬양을 부르는 모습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 베드로전서 일 장에 나타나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라는 말씀이 나와요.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에요? 주여 믿 그런 믿음이 아니고 불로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도 더 귀한 성령의 불길을 통과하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리가 모든 불로 성읍에 있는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불사르지만은 불을 통과한 은금 동철의 기구는 주님의 곡간으로 들어갔듯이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이 성령의 불을 통과하는 그런 믿음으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말씀처럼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는데 그것을 통과해서 우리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는 너무 나약하게 그저 믿습니다 해놔놓고서 딴짓하고 앉아있는 이런 성도가 되지 말고 마지막 때가 되면은 믿음을 보겠느냐. 아니, 믿는 자가 얼마나 많은데요, 주님. 믿습니다 하는 자 많아요, 주님. 근데 주님은 뭐라고 그래요? 말세에 믿는 자를 믿음을 보겠느냐. 그 믿음이 무슨 믿음이에요? 성령의 불을 통과한 믿음, 불같은 시련을 통과한 믿음, 이런 믿음의 소유자가 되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성령의 불길 안에 우리가 구별되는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붉은 줄 창문 안에 있는 라합의 가족을 구별하라. 라합의 가족. 근데 이 라합의 가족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붉은 줄, 주님의 보혈 안에 우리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덮을 수 있는 우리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유월절 양의 피를 문지방에 바르고 그리고 문지방 밖에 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그 피 안으로 들어가서 문지방에다가 피를 바르고 피를 바른 그 집 안에 들어가 있을 때에 진노를 가지고 온 죽음의 천사가 넘어가고 그 안에는 생명이 있더라.
아멘. 아멘.
성경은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들과 제가 마지막까지 주님의 보혈 안으로 들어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 보혈의 약속을 믿고 그 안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주님의 보혈을 짓밟는 자들이 많더라는 것입니다. 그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느냐면 네가 다시 죄를 범하게 되면은 네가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것과 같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늘 깨어 경성하여 우리가 기도하시면서 이 아무리 소리 지르고 불이 나고 온통 죽음의 아우성이 들려오더라도 기생 라합은 어디 있었다고요?
붉은 줄 안에.
창문에다가 붉은 줄을 매달고 그 집 안에 자기와 자기의 가족들을 다 불러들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마치 노아가 방주를 짓고 난 뒤에 들어오라고 그렇게 전했지만은 들어온 사람이 자기 식구밖에 없었잖아요. 노아가 들어와 들어와 지금 여리고성이 무너지면은 망해, 들어와 들어와. 이웃 사람에게 말 안 했을까요? 말해도 안 들어와요. 그 사람들은요 다 죽임을 당했지만은 들어온 사람, 사촌이 있다가 어, 누나 왜 자꾸 들으라 그래? 야, 얼마 안 있으면 여리고성 무너지면 망해, 들어와. 에이, 무너지기는. 제 이스라엘 백성도 하는 꼬라지 쳐다봐서 삥 돌다가 아무 소리 안 하고 한 바퀴 돌다가 휙 나가버리고 아무 소리 안 나고 또 휙 나가버리고. 오늘 엿새째인데 아이고 나 구경하러 가야지. 언덕에 올라가서 구경할 거야. 으, 저 새끼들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누나가 야야 안 돼. 때가 되면 무너져. 빨리 들어와. 에이 누나 그런 소리 하지 마. 어? 오늘은 일곱 번째 도네? 그러는데 소리 지르니까 그대로 무너지면서 들으라던 말을 듣지 않았던 자는 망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마지막 때에 주님의 말씀 안에 불속을 통과해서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원하면서 이 철저하게 구별한다는 말은 여호수아가 철저하게 세 가지를 구별을 해요. 첫 번째가 뭐라고요? 여리고성 안에 있는 생명들은 다 죽여. 짐승까지 남기지 마라. 인정사정 볼 것 없이 다 죽여. 철저하게 네 속에 있는 육의 생명은 인정사정할 것 없이 다 죽여. 두 번째로는 뭐라고요? 불을 통과하는, 불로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도 더 귀한 믿음의 소유자로 우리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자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자가 구원받는다고요? 주님의 피 안으로 들어가 있는 자. 저와 여러분들은 늘 이렇게 여리고성을 점령해 나갈 때에 여호수아가 이 세 가지를 철저하게 구별했던 것처럼 오늘 이 구별이 외부의 구별이 아니고 내 자신 속에 이와 같은 구별이 일어나는 우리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